X제곱의 개수만 잘못 보고 이렇게 풀었대. 그럼 뭘 제대로 봤다?
X는 상수.
상수. 그치?
네.
1차항.
네. 1차항도 잘 보.
제대로 맞겠지.
네.
그 다음에 민니는 x의 개수만 잘못 보고 이렇게 했대.
네.
그럼 뭔 제대로 봤다?
상수 X 제곱.
어. X제곱과 상수.
아.
근데 딱 봤더니 상수는 똑같이 나와. 그지?
네.
그럼 여기서 내가 1차항을 따져오란 거야. 그럼 1차항 본다. 샥, 샥.
12x
응, gx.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x 갖고 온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2차항은 제대로 갔다며?
네.
이렇게.
3x 마이 2x 제곱 마이너스 네.
아이, 그것이 2차항이라고. 2차, 2x 제곱. 됐어?
네.
그러면 내가 쓰고자 하는 것은 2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5가 되지 않았을까?
맞아요.
그지, 그지, 그지.
네. 아, 네.
맞을까?
맞지 않아요?
자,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한다. 2, 1.
네. 2, 1, 3, 5, 3. 돼요.
그치?
네. 네.
아, 그래서 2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5.
아.
됐지?
네.
자, 705번. 이제 좀 재밌는 수학으로 가는 거야. 그 전까지 그냥 더하기 빼기였잖아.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타일 A, B는 한 변의 길이가 X, Y인 정사각형 모양이고 타일 C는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Y인 정사각형이래. 타일 A는 3개, 타일 B는 8개, 타일 C는 10개를 사용하여 직사각형 모양의 벽을 가득 채웠대.
네.
그랬을 때 벽돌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은 얘네들로 만든 넓이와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떨까?
네. 같아요.
그럼 쟤네들의 넓이를 만들어. 자, A가 넓이 얼마?
X제곱.
몇 개?
2, 8, 예, 3개.
3개, 3개.
아, 네.
그러면은 3x 제곱이지.
네.
그 다음에 B가 Y 제곱인데 몇 개?
Y제곱. 제곱.
그럼 8y 제곱.
C는 10xy.
10xy. 간다. 3, 1.
네.
2, 4, 4, 2.
Y, 5 돼요.
아니.
그러면은 3x 플러스 4y와 x 플러스 2y네.
네.
네.
그래서 3x 플러스 4y에 x 플러스 2y로 너가 인수분해가 돼.
아,
자, 그랬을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며.
네.
그러면은 우리 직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더라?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그럼 얘가 가로고 얘가 세로고 되는 거야.
아,
그러면 둘레니까 얘네들의 합의
더한 다음에 두 배.
두 배.
2배. 그러면은 2배에 4x 플러스, 오케이.
4x 플러스 6y.
그래서 8x 플러스 12y.
네.
됐냐?
네.
네.
자, 그 다음에 11번.
11번.
자, A와 B의 둘레의 길이가 서로 같아. 아, A의 넓이가 있다고 생겼대. 어? 있다고 생겼다고? 가로의 길이가 있는데?
네.
그럼 세로의 길이가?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간다. X 플러스 7에다가 무엇 해야지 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a가 되냐? 그걸부터 따지자.
X
X
플러스
플러스
3.
3.
A는 21.
됐지?
네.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둘레의 길이가 같아 그랬으니까 얘와 얘의 합의 몇 배?
2.
2배.
네.
네.
아, 그럼 합하니까 2x 플러스 10이지?
X 플러스
거기서 2배니까 4x 플러스 20.
4x 플러스 20.
근데 b는 정사각형이네?
네.
4배.
그러니까 b의 한 변은
X 플러스 5.
오케이, x 플러스 5. 됐지?
네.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넓이지?
X 플러스 5 곱하기 X 플러스 5.
아니지, 구하는 거지.
아, 네.
네.
됐어?
네.
굳이 전개를 하겠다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5.
네.
네.
끝.